여기랑 또 어디 있었나?
아니, 거기가 제일 많아 지금.
일단은 음. 안녕하세요, 조실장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작업인데 뭐 올릴만 하나 모르겠네. 어쨌든 라이트 안에 이제 습기, 이제 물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점검해 달라고 왔는데, 일단은 범퍼, 범퍼 쪽 살짝 떨군 다음에 이제 라이트 이렇게 탈거해서 그 영상처럼 스모그를 계속 쏴보니까 이 커버 어디 갔어? 어? 어. 예, 있구나. 이 커버 쪽에서만 이쪽 뒤쪽에서 새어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서 일 차적으로 다른 데는 안 보였기 때문에 요거만 교환을 하면은 아마 다 잡히지 않을까. 뭐 확실한 거는 여기는 확실한데 나머지는 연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요것만 일단 교환을 하고, 이제 셀만한 거 뭐 모듈 쪽 이런 쪽으로 이제 확인을 했는데 조금 미비해 보이는 곳이 있으면 실리콘 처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거 스모그 같은 경우는 엔진에 이제 공기 누설이 있거나 그런 거 있을 때 이제 체크를 하는 건데, 잔머리를 조금 굴려 보니까 이렇게 라이트 새는 것들 그거까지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스모그 테스트에서 다행히 이제 캡 쪽에서 연기가 나왔는데, 그쪽이 아닌 이쪽 라이트 접합 부분에서도 셀 수가 있어서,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보통 이제 개조하는 이제 튜닝 업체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세버리면 이제 라이트 통째로 교환을 해버리는데, 일단은 다행히 여기서 안 새는 걸 확인해서 일단 이쪽만 샜으니까 이 캡만 교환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만약에 라이트에 습기가 찼다, 근데 요거를 못 보고 아니면 무시를 하거나 그러면 이 안에 이제 모듈 같은 게 들어가는데, 요게 이제 습기 때문에 부식이 생겨서 예, 깜빡이 안 되거나 뭐 엔젤아이 안 들어오거나 뭐 하여튼 그런 거 관련된 부분도 있고 막 그래서 만약에 습기가 찬다 그러면 빨리빨리 이렇게 좀 확인을 해서 수리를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안 하면은 또 몇십만 원 날라가는 거죠. 자, 오늘 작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